자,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공부해 보시죠. 이백육십오 번입니다. 자, 공시송달 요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 우리 아까 봤던 내용이지만 한 번 더 짧게 내용을 밑에 가서 볼게요. 자, 여러분 공시송달이라 하면 일단 알아둡시다. 여러분, 교부송달, 우편송달, 전자송달은 그 송달의 원칙이에요. 교부송달 직접 주는 거, 우편송달 우편으로 등기든 일반 우편이든 우편으로 주는 거, 전자송달 신청자에 한해서 이메일을 쏘, 이메일로 쏴주든 전 여기 확인하라고 홈택스 상에서 이렇게 저장하든, 자, 이게 원칙이고, 공시송달은 한정적인 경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그죠? 공시송달은 이제 원칙적인 송달 방법이다 이러면 안 돼. 어떤 밑에 있는 이런 사유들이 있을 때 한정적으로 쓰는 예외적인 송달 방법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부나 우편의 방법으로 송달이 불가능한 경우 공고함으로써 송달에 가름하는 절차를 말한다. 공시송달의 정의고요. 자, 하나씩 볼까요? 주소가 국외에 있어. 자, 주소가 국외에 있다는 것만으로 공시송달 사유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주소가 국외에 있고 and 요건으로 송달이 곤란해. 요렇게 표현돼야 돼요. 표현상, 세법 표현상. 됐죠? 나. 주소가 분명하지 않대요. 어? 이 경우는 왜 따로 별도 요건이 없나요? 여러분, 이거는 포함되어 있는 걸로 보는 개념이. 주소가 분명하지 않아. 그럼 애초에 여러분, 교부 송달 어디로 찾아갈지, 우편 송달 어디로 보낼지 지금 모르겠다는 거 아니야. 당연히 송달이 곤란한 거야, 이거는. 이 번은. 나는, 나는. 그죠? 나는 송달이 곤란하다는 게 당연하겠구나. 포함되어 있는 의미겠구나. 이 상황이라면 이렇게 공부해야 돼요. 됐죠? 그러니까 별도로 송달이 곤란해야 된다는 추가 요건이 표현되어 있진 않구나. 요렇게. 다. 등기 우편으로 보냈으나 반송되어서 그대로 뭐 또, 또 다시 한번 등기를 보내거나 하면 납부기한까지 송달이 곤란한 경우, 경우. 요때는 일단 여러분 조문상 등기 우편 최소 몇 번은 보내라 이런 말 없죠. 그게 일단 조문상 등기 우편은 한 번만 보냈어도 납부기한까지 송달이 곤란하다고 인정된다면 공시송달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라, 초록색. 세무공무원이 직접 방문해요. 이때는 세무공무원은 두 번 이상 방문했는데 부재 중이어야 돼. 두 번 이상 해야 돼. 두 번 이상. 요건, 횟수 요건이 있는 거예요. 두 번 이상 방문했는데 부재 중이어서 결과적으로 납부, 이대로 두면 납기까지 송달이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공시송달하는 거다. 그리고 두 번 이상 방문할 때 있어서 우리가 또 체크해야 될 거. 처음 방문한 날과 마지막 방문한 날의 사이가 삼 일 이상 떨어져 있어야 돼. 오늘 하루 가고 내일 또 가고 모레 가고 예를 들면 요렇게.
두 번, 세 번 이렇게 연속으로 월화수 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요. 요 첫날과 마지막 날 기간의 차이가 삼 일 이상 떨어져 있어야 돼. 좀 이따가 또 가보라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삼 일을 계산할 때, 요 떨어져 있는 날을 계산할 때 금요일 날 갔어. 아까 했던 겁니다. 금요일 날 갔어. 근데 어, 금요일 날 가서 없어. 토, 일, 월 삼 일 지났어. 화요일 날 갔어. 어, 이제는 삼 일인가요? 떨어진 게 아니라고 했죠. 삼 일을 계산할 때 공휴일, 토요일, 노는 날들은 빼야 맞지 않냐라는 거야. 그래서 금요일 날 갔어. 없어. 그러면 토일은 일단 생각하지 말고 월, 화, 수 지나고 그 다음 주 목요일 날 가야 삼 일이 맞춰진다는 거지. 최소 요건으로. 됐죠? 요거를 봅시다. 자, 일 번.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주소. 일단 영업소는 당연한 거니까 주소만 말해볼게요. 주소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 어, 맞아. 주소가 분명하지 않으면서 송달이 곤란한 경우라는 표현이 없어도 되죠. 주소가 분명하지 않으면 뭐 어떻게 줄 거라요? 못 주잖아요. 교부든 우편이든 못 보내. 만날 수도 없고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주소가 분명하지 않은 경우 요 요건이면 충분하다는 거야. 송달이 곤란한 거는 이걸로 충분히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 개념이. 이 번. 세무공무원이 이 회 이상, 숫자 이 회, 삼 회 아닙니다. 사 회 아닙니다. 일 회 아닙니다. 이 회, 이 회 이상 방문하여 주려 했으나 부재 중이야. 그래서 납부기한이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그리고 만약에 지금은 여긴 요거만 표현되어 있지만 만약에 괄호치고 처음, 처음 방문한 날과 마지막 방문한 날 사이가 이 일 이상이어야 된다. 그럼 틀린 말이지. 삼 일 이상이어야 된다. 오케이. 그리고 또 그 괄호로서 삼 일 이상 뒤에 또 수식어로서 삼 일을 계산할 때는 대체, 대체 휴일, 공휴일을 포함하여 삼 일을 계산한다. 그러면 B 틀렸지. 됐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다 변화구까지 칠 수 있어야 돼. 안타를. 할 수 있습니다. 사 번. 등기 우편으로 송달했으나 봐, 우편은 횟수 없다고. 등기 우편 두 번 반송돼야 된다. 이런 말 없다, 없어요. 등기 우편은 일단 반송되고 그로 인해서 납부기한 내 송달이 곤란하다고 인정이 되면 공지송달 사유가 됩니다. 그리고 오 번. 주소 또는 영업소가 국외에 있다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고. 주소 또는 영업소가 국외에 있으면서 송달하기도 곤란해야 돼요. 됐지? 그게 지금 일 번과 오 번의 차이점이라는 거. 표현상. 됐죠? 됐고 이제 답을 봅시다. 삼 번. 주소에 갔어. 근데 이게 수류, 서류의 수령을 거부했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거는 뭐예요? 내가 교부 송달을 간 거야. 지금 만나러 간 거예요. 지금. 거부 의사를 지금 확인했다는 거잖아. 만났어. 주소를 갔어. 어? 만났어. 어? 받으세요. 받으세요. 했는데 안 받아 안 받아. 이렇다는 거야. 아, 나는 이거 안 받을래요. 세금 내기 싫어. 이때 어떡할 거냐는 거야. 여러분 그때 공시송달하는 게 아닙니다. 안 받으세요? 어, 안 받으세요? 어, 나 갈 거야. 세무서 가서 공지송달하세요. 이러면 안 돼. 공지송달 하겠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그 경우는. 그 경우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 여기 두고 갑니다. 안 받으시면 안 돼요. 지금 여기 보셨죠? 여기 유, 두고 갑니다. 이게 뭐예요? 그게 유치송달이에요.
유치. 어디에 둔다는 거예요. 유치송달이에요. 그 경우는 뒤에 혹시 제가 정리를 해뒀을까요? 어, 여기 있어. 해놨죠, 여러분. 자, 주의하세요. 교부송달 혹은 등기우편송달 이거 다 만나는 거잖아. 교부송달 만나러 가는 거야. 등기우편송달은 쉽게 우리 우체 집배, 집배원께서 직접 만나야 되잖아. 대면을 해야 주는 거잖아요. 아니면 계속 붙여놓잖아. 일 회 방문, 이 회 방문 계속 붙이잖아. 결국 만나야 되는 거야. 등기우편이랑 교부는. 그죠? 이때 여러분. 자, 서류를 송달받아야 할 자 또는 보충 수령인 대신 받을 수도 있습니다. 꼭 본인이 아니어도 된다는 거 이건 읽어보시면 되고, 서류 수령을 거부할 때 만났는데 안 받겠대. 야, 주의, 야가 아니고 여러분, 여러분 주의하세요. 이때 공지송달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헷갈릴 수 있어. 수령을 거부했으니까 어 이거 어떡하지? 그럼 공지송달해야 되나? 아니에요. 이때는 이게 문제로 많이 나와. 그래서 이때는 송달할 장소에 두고 갑니다. 여러분 슈퍼에서 만났는데 두고 가면 안 돼요. 아시겠지? 자, 송달할 장소에 갔어. 사람을 만났다고. 송달 받을 사람을 만났어. 근데 안 받겠다고 할 때 그러면 거기 두고 갑니다. 라는 게 유치송달이라고요. 됐죠? 밑에 제가 보라색으로 적어놔서 읽어볼까요? 서류를 송달받아야 할 자 또는 보충 수령이니 정당한 사유 없이 서류 수령을 거부할 때는 이렇게 유치송달을 할 수 있는 거지, 세무서 와서 어, 공지송달하면 되겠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두고 오면 돼요. 유치송달. 자, 또 용어의 정의네요. 옳지 않은 것은. 와, 이제 공부했으니까 바로 보인다. 너무 고맙다. 그죠? 너무 thank you다. 세법이란 국세기본법 제이 조에서 말하는 용어의 정의에서 세법이란 뭐? 국세의 종목과 세율을 정하고 있는 법률만을 말하나요? 틀렸죠. 다시 한번 말로 정리해볼게요. 일단 내용 볼 건데 말로 정리해볼게. 세법이란 여러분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세법에는 모든 세법이 다 들어가요. 뭐 지방세법, 세법이잖아. 이름에 들어가잖아. 세법이 아닌 게 아니라고 했죠? 관세법, 세법이야. 내국세법, 세법이라고. 그런데 우린 지금 뭘 하고 있다? 국세기본법 상에서 세법이라는 용어를 정의하고 거기에는 뭐뭐는 포함 안 된다고. 일단 뭐 국세기본법 자기 자신은 표현 포함 안 된다고. 그리고 또 뭐 지방세법 포함 안 된다고. 그리고 또 뭐 관세법 포함 안 해. 하는 거야. 나는 지금부터 내가 세법이란 국세기본법이 말하는 거야. 내가 지금부터 말하는 세법이란 얘들이다. 일 번 뭐? 첫 번째 여기 국세 종목과 세율을 정하고 있는 법률. 이게 뭐예요, 여러분? 소위 말하는 개별세법. 법, 예를 들어서 법소부, 상증, 뭐 종합부동산세 다 말하는 거야. 우리가 보통 말하는 세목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일반 세법. 뭐야? 국세징수에 관한 거, 국세징수법, 조세특례 제한에 관한 법, 조특법, 그리고 국제조세에 관한 법, 국제조세에 관한 법, 법률, 그거. 그런 것들은 일반 법률이라고 한다고. 그 두 개를 뭘로 한다? 뭐라고 한다? 국세기본법에서 세법이라고 한다고. 됐죠? 요거 기억나세요? 안 나겠죠? 그래서 한번 뒤에 한번 볼게요. 어, 요 내용들. 아까 전에 제가 막 쓰면서 설명드렸었잖아요. 요 내용들이니까 우리 혹시 필요하신 분은 갑자기 보신 분들은 앞에 강의에 가서 들어, 생각해 들어보세요. 한번 이해를 하고 나면, 이해만 하면 안 되지. 한번 이해하고 어느 정도 암기하려고 반복하다 보면 좀 머릿속에 틀이 잡힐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냥 헷갈릴 뿐이야. 그리고 헷갈리는 게 당연하고요. 저도 말했다니까요. 세, 국세기본법이 세법이 아니라고? 그럼 뭐라는 거야? 형법인가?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게 생각했었다니까. 그게 당연한 거니까 몇 번만 조금만 반복하시면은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세무조사라 함은 아까 나왔던 거네. 과표와 세액을 결정 또는 경정하기 위해 질문하거나 장부서류 또는 그 밖의 물건을 검사, 조사, 제출하는 명하는, 제출을 명하는 활동을 말한다. 맞아요. 맞는 것들도 차분하게 정독하면서 아, 어디를 틀리게 바꾸면 틀린 게 되겠구나 이런 것도 읽어봅시다. 하면서 읽읍시다. 생각하면서. 과세표준 신고서란 과세표준과 납부 또는 환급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적은 신고서를 말한다. 맞아요. 딱히 틀리게 할 부분도 없지 사실 이런 것들은. 그죠? 요런 거 사 번은 중요하다고 했지. 이건 틀리게 할 수 있는 거야. 문제상에서. 그러고 싶은 출제자 입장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틀리게 하고 싶은 그런 게 생기는 게 마음이 생기는 게 이 번, 삼 번 같은 것들은 어떤 뭔가 속임수를 줄 만한 그런 것들이 사실 많지 않아. 근데 만약 이 번, 삼 번을 속임수 주기 시작하면 진짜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고, 보통 우리가 말하는 그냥 개념상 혼동할 수 있겠으니까 요걸 한번 물어볼까? 라는 것들이 지금 일 번이나 사 번 이런 것들. 납세 의무자란 세법에 따라 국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를 말한다. 단 이때 국세를 남의 거를 징수해서 납부할 의무는 제외한다. 정확하죠. 그죠? 납세자라고 하면 그게 더 큰 의미라고 했어. 내 거를 내는 거든 남의 거를 징수해서 내는 거든 일단 누, 어, 누구 거든 세금을 납부하면 그건 납세자야. 삼음절 납세자. 근데 납세 의무, 의무라는 표현을 붙일 거면 자기 거에 대해서만 의무라고 붙이겠다는 거야. 세법은. 납세 의무자란 자기 거를 내는 거를 말한다. 자기 거를 낼 의무가 있는 자를 납세 의무자라고 한다. 이때 남의 거를 징수해서 대리 납부하거나 원천 징수할 의무는 제외한다. 납세 의무자가 아닌 거야, 그거는. 됐죠? 오 번 요것도 주의하자고 했지. 원천징수란 세법에 따라 원천징수 의무자가 이에 따른 가산세를 제외하고, 아 너무 완벽해. 국세를 징수하는 것을 말한다. 맞아요. 뭐라고? 일단 원천징수란 세법에 따라 원천징수 의무자가 국세를 징수하는 것을 말한다. 요게 맞아. 그런데 가운데가 만약에 이에 따른 가산세를 포함한다라고 하면 틀린 게 된다고.
가산세를 제외한다는 게 맞는 표현이거든. 여기서는 맞았지만 다음에는 틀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걸 구별하자는 거지. 주의 깊게 민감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자, 여러분 수고 너무 많으셨고, 총칙 쪽에서 여러분 지금 강의도 네 개나 썼고요. 네 개나 우리 그 들으셨고, 어, 시간을 썼지만, 어, 저는 뭐 충분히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들을 가치가 있게 있다고 생각하니까 일단 총칙 쪽은 모든 파트가 그랬죠. 전반적으로 추상성이 높고 전반적인 이론적인 설명, 배경 지식을 많이 설명드려야 돼가지고 강의가 좀 있는 거, 시간이 있는 거예요. 앞으로는 좀 나아질 겁니다. 자, 시간이 좀 짧아질 거라는 소리입니다. 자, 총칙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잠깐 쉬셨다가 다음 뭐죠? 다음 조각 성립과 확정. 여기도 조금 어렵습니다. 아, 짧, 짧아지지 않을 것 같네요. 일단 쉬셨다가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